안녕하세요. 캐드쟁이 에이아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CAT 이 급 예제 어, 열여덟 번째, 예, 열여덟 번째 예제를 풀 거예요. 조금 의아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제가 이제 강좌를 어, 유튜브로 올리는데, 한 번은 이제 기본 캐드 기초명령에 대한 걸 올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CAT 이 급에 대한 걸 올리고, 다시 이제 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는데, 저, 요 전에 올린 게 CAT 이 급이었죠. 그러면 이제 기초명령에 대한 걸 올려야 되는데, 어, CAT 이 급을 하고 있어요. 그렇게 되는 게 이제 원래 제가 기초명령을 하려고 한 이제 왜 예제풀이가 끝나가지고 이제 명령어 강좌를 해야 되는데, 요번에 강좌할 명령어가 조금 예제가 많이 필요해요. 어, 예제가. 그것도 잘 정리된 예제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예제 만드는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일단 기초명령어는 제끼고 그 예제가 완성될 때까지는 계속 CAT 이 급 음, 강좌가 올라갈 거예요. 자, 그래서 열여덟 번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열여덟 번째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제 먼저 해야 될 거는 항상 우리 케이피씨. 뭐 이제 제가 이제 몇 번을 지금 이제 더 이상 옵션에 대한 얘기를 안 하고 있죠. 안 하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 까먹었을지 모르니까 케이피씨 하기 전에 원래 해야 되는 게 뭐예요? 옵션 확인부터 하셔야 돼요. OP 쳐서 엔터 땅 치고 확인하셔야겠죠. 네. 요렇게 옵션 들어가서 처음에 디스플레이에 컬러에 투디 model space uniform background black, 그 다음에 sheet layout uniform background black. 저는 지금 확인만 하고 있어요. 이게 설정을 한번 바꾸면 계속 바뀌어 있는데 시험 때는 저 설정들이 다 초기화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변경을 하셔야 돼요. 음. 자, 그 다음에 레이아웃도 요 밑에 이런 것들이 켜져 있다고 한다면 제일 위에 건 무조건 살려두고 밑에 것들은 꺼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요건 반드시 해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open and save에 이게 한 십 분 정도로 돼 있을 텐데 이걸 이제 오 분으로 변경해라는데 이건 안 해도 상관없어요. 어, 자동 저장이 체크, 체크돼 있는지 확인해라. 체크 안 돼 있어도 상관없기는 해요. 단지 이제 중간에 다운되면 이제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고스란히 그 살리지 못하고 그걸 다 가, 안고 가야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대-, 체크가 돼 있으면은 중간에 이제 하다 다운돼도 오토 세이브가 이제 저, 저 지정된 시간 내에는 되니까는 이제 살아날, 살릴 수 있다라는, 어, 희망감이 있는 거죠. 어, 요거는 이제 점수하고는 상관없다. 이렇게 하고 이제 apply, 오케이. 자, 여지껏 이제 전에 이걸 안 했었는데 이거 있다라는 거 까, 까먹지 마세요. 이, 제가 자꾸 저걸 안 하면은 꼭 까먹더라고요. 시험 때 선생님 환경 설정을 안 해가지고 시험 망쳤는데요. 예, 뭐 어떡해요. 저는 얘기했는데 여러분들이 까먹은 거예요. 그렇죠? 까먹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저거 끝났으면 이제 이거 지워야지 뭐.
예, 딱 선택해서 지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뭐 해줘요? 레이어를 만들어야죠. 레이어를 뭘 보고, 어, 시험 때 볼 수 있는 거, 요걸 보고, 어, 요걸 보고 만든다. 어, 자, 그래서 이제 뭐예요? 이제 엘에이를 치고, 어, 레이어, 어, 매니저 들어와가지고 이제 만들면 되겠죠. 어, 만드는 방법은, 아, 앞에 강좌 디테일하게 설명하고 있으니까 보세요. 어, 이, 이 단계 열, 지금 한 열여덟 번째 정도 푸는데 이 단계에서 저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설명을 해주세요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앞에 거 가서 보시면 돼요. 첫 번째 거 가서. 자, 이렇게 일곱 개의 레이어를 만들고 색상하고 선의 종류를 바꿔줘야겠죠. 가상선은 문자 흰색 그대로고요. viewport는 숨은선은 외형선은 중심선은 흰색 그대로고 치수는, 자, 선의 종류는 가상선, 팬텀, 문자 그대로고 viewport 그대로고 숨은선, 히든, 외형선 그대로고 중심선, 센터, 치수 그대로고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끝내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문제를 풀면 돼요. 어. 자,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일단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선이 문선, 외형선이다. 그러니까 커런트를 뭘로 놓자? 어, 외형선으로 놓자. 라는 건 제 개인적인, 어, 요구사항이지, 어, 이걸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다. 그냥 영 번인 상태에서 그려놓고 나중에 레, 레이어를 바꿔주시겠다라고 한다면 굳이 말리지는 않는다 라는 거겠죠. 어. 자, 그래서 요걸 그립니다. 이제 이거는 이제 저번에 이제 이 강좌, 저번 강좌를 보신 분들은 딱 눈치, 눈치채는 게 아니라 제가 얘기를 했죠. 어, 십칠 번의 답이, 어, 십팔 번에 나와 있습니다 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눈치를 채셨겠죠? 아, 같은 내용이겠구나. 어, 뭐 어떻게 같은 내용이에요? 저 여기 지름, 지름 팔십, 반지름 사십, 어, 지름 팔십이라 반지름 사십이라 똑같은 원이죠? 예. 삼십, 삼십 똑같죠? 중심선 있죠? 어, 그렇죠. 그럼 뭐예요? 아, 지름 팔십짜리 원기둥 똑같이 육십 도 기울어져서 있다. 그럼 같은 거겠네? 그럼 저번에 거 그리면 되겠죠? 예, 저번에 거 그리면 돼요. 저, 저번에 거 한번 그려보면 어떻게 되느냐?
자, 육십 도 기울여서 이렇게 나왔죠. 자, X라인 앵글 육십 도로 육십 도 기울어진 선을 했어요. 요거는 직각인 선 어떻게 만들었어요? 피이알. 어, 피이알이 뭔지 기억 안 나시는 분들은 저번 강좌를 보시면 되겠네요. 아니면 AutoCAD 강좌를 보시면 되겠네요. 예. 자, offset 삼십. 자, 두께가 삼십이고요. 자, offset 사십. 반지름이 사십이에요. 그럼 중심선, 어, 이렇게 하면 원기둥. 자, 중심선 살짝 삐져 나와야 되냐, 나오, 나와야 되니까 삐져 나오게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중심선 이렇게 해주는 거죠. 자, 그래놓고 이제 저번에 했던 거 할까요? 자, 평면도 그려야 되니까, 예, 중심을 잡아서 직교를 켜고 올릴게요. 자, 적절한 위치를 잡고요. 그쵸? 그 다음에 뭐 해줘요? 이엘. 왜? 위에서 보면 기울여서 봤으니까, 원을 기울여서 봤으니까 한쪽이 찌그러져서 보일 거다. 그래서 뭐가 나온다? 타원이 나온다. 자, 그래서 센터. 자, 여기가 중심이고, 자, 사분점 두 개, 서로 직각이 되는 사분점 두 개를 찍어야 되는데, 하나는, 어, 이쪽, 이쪽, 저 아래쪽으로 당겼을 때, 여기는, 어, 씨, 안 나와 있는데, 안 나와 있긴 뭘 안 나와 있어요. 저번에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타원을 그릴 때, 어, 원과 경사가 만나서 타원이 생긴 경우는 반드시 한쪽 축, 즉, 각도의 영향을 받지 않는 축은 그 지름 또는 반지름이 반드시 뭐랑 같다? 원래 원의 지름과 반지름과 같다. 지금 뭐예요? 요쪽이, 요쪽이, 요 아래쪽 또는 요 위쪽이, 어, 내가 지금 바라보는 시선과 일직선상이 되는 요 축이 뭐예요? 각도의 영향을 받지 않는 축이다. 그러면 이쪽으로의 지름 또는 반지름은 뭐다? 원래 원의 지름 또는 반지름이다. 그럼 원래 원의 반지름이 얼마였어요? 사십이죠? 그러면 사십. 반드시 직교가 켜져 있어야 돼요. 꺼져 있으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이쪽, 이쪽 반지름을 알아야 되는데, 이쪽, 어, 이쪽 반지름은 이제 모르죠. 왜? 얘는 이제 각도의 영향을 받지 않으면 찌그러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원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원래대로 하려면, 어, 여기서 이렇게 쫙 X라인으로 선을 수직으로 쫙 올려줘가지고, 어, 요 점을 잡아줘야 되는데, 어, 안 그리고 그냥 해버렸네? 왜요? 왜 안 그리고 그냥 했어요? 이걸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다 그랬죠? 뭐? 옵션에 있는 로테이션. 옵션에 있는 로테이션이다라는 거죠. 자, 로테이션 해주는데 로테이션. 자, R. 했어요. 음. 하고 각도를 입력해야 돼요. 각도 몇 도 입력해야 돼요? 어, 써있는 게 육십 도니까 육십 도다. 근데 써있는 게 육십 도라서 육십 도가 아닌 거죠. 뭐예요? 어떻게 돼요? 내가 지금 위에, 위에 평면도를 그린다는 건 뭐예요? 내가 어디서 바라본다? 여기서 바라본다. 내가 바라봤을 때 똑바른 원이 보이려면 원래는 이렇게 내가 바라본 방향과 직각인 요 선에서, 어, 얘가 실제 원이 몇 도가 기울어졌냐. 자, 이거, 이게 필요한 거죠. 이게 육십 도. 기울어졌으니까 육십 도가 입력되는 거다. 그래서 얼마? 육십.
입력해주면, 어, 원하는 타원이 딱 그려진다. 맞나 한번 확인해보면, 아, 정확하게 맞다 라는 거죠. 자, 이거 저번 시간에 했던 거예요. 그래놓고 이제 뭐예요? 원이 하나, 두 개가 보인다 그랬죠? 그러니까 두 개가 보이니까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간다. 어, 여기서 이제 씨오, 카피, 왜? 똑같은 지름에 똑같은 각도가 기울어진 원이니까 똑같은 타원이 있으면 된다. 그래놓고 라인. 자, 여기가 이렇게 원기둥이니까 이어지고, 자, 그 다음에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고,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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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해서 중심선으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봤을 때 어디가 안 보여요? 어, 이쪽. 여기 중심을 기준으로 드리는 이쪽이 안 보인다. 그쵸? 이렇게 안 보인다. 원래 실제 실물은 이렇게 보인다. 근데 우리가 안 보인다고 안 그린다? 아니다. 우린 도면 그리고 있다. 안 보여도 그린다. 뭘로? 숨은 선으로. 그래서 어떻게 해요? 밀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고, 얘는 이제 무슨 선? 숨은 선. 자, 혹시 지금 이제 여기까지 요걸 그렸는데 요게 이해가 안 갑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뭘 봐야 된다? 아, 이 전 강좌를 보셔야 된다. 이 전 강좌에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했다. 그걸 이제 압축해서 지금 한 게 지금 한 거죠. 음. 저렇게 돼요. 저렇게 했는데 이제 우리가 그리는 건 이제 이걸 십칠 번을 풀자는 게 아니잖아요. 어, 이걸 풀자는 거지. 근데 왜 이걸 푸는 건데 왜 이걸 그려놓고 있냐? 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 어, 이거죠. 중심에서 십. 그쵸? 셋, 십. 이게 뭐 한 거예요? 어, 중심에서 십 밀리미터 올라와서 잘랐다. 이렇게 잘라버렸다. 그쵸? 지금 나온 십팔 번 문제가 뭐냐? 어, 이렇게 십칠 번 문제를 잘랐다. 자르면 이제 어떻게 생겼냐인데, 얘는 이제 평면도가 그려져 있으니까는 뭐 답이 나와 있다고 봐야 돼요. 이걸 똑같은 형태로 만들어야 돼. 이게 어떻게 만드느냐. 근데 이거는 이전에 나왔던 내용과 다르지 않습니다. 완벽한 타원 그렸잖아요. 어, 일부러 이렇게 먼저 했어요. 완벽한 타원 그렸잖아요. 그렸으면 뭐예요? 잘랐잖아요. 어, 그럼 똑같이 잘라주면 돼. 자른 데서. 그쵸? 그럼 뭐예요? 자른 대로 올려주면 되지, 평면도로. 여기서 잘랐잖아요. 올렸어요. 올렸잖아요. 올려서 자르는데, 이때 이제 이걸 자르라 그러면 이제 어떻게 자르시냐면 이렇게 자르세요. 대부분 학원 수강생들이, 물론 모두가 이러는 건 아닙니다. 대부분 이러세요. 어머나. 또는 이러세요. 요렇게 안 하고, 또는 어떤 분은 이러세요. 어, 뭐 이상하죠? 뭐가 이상해요? 어, 어? 이제 요 선이 여기까지 나갈 수가 없는데, 어, 왜? 이쪽에 있는 면은 여기서, 여기는 요 선이 있는 라인은 요 입체가 여기서 끝나요. 여기서. 여기서 끝나고 요 바깥 허당이야. 선이 못 가, 못 가, 못 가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어, 끝까지 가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이거 끝까지 가고 얘를 없어요. 어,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된다. 본인도 이제 해, 해놓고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이걸 잘 봐야 돼요. 잘 봐야 돼요. 잘 봐야 돼요. 일단 얘는 유지예요. 얘는 유지인데 여기서 잘렸어요. 잘렸어. 자, 연장해서 생각을 해보면, 자, 가상선으로. 음. 원래 이제 이런 원기둥인데, 원래 이게 이제 얘가 없고, 이런 원기둥인데, 여기서 자른 거잖아요. 여기서 자른 거면은, 원래 이제 원이, 음, 요만큼이 원이잖아요. 요만큼은 원인데 어디서 잘랐어요? 여기서 잘랐어요. 여기서 잘라가지고 어디를 버렸어요? 여기를 버렸어요. 자, 이 선을 기준으로 어디를 버렸어요? 이쪽을 버렸어요. 그럼 여기서 어디를 버려야 돼요? 이쪽을 버려야 돼요. 그쵸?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잘린 선을 이제 올렸잖아요. 아, 여기서 잘랐어 하고 올렸으면은 거기서 어디를 버렸어요? 이쪽을 버렸어요. 그러니까 얘도 이쪽을 버려요. 잘린 데서. 그러니까 잘린 선을 올린 데서 이쪽을 버렸어요. 그쵸? 근데 이제 이 부분의 형상은 얘를 이제 빼고 보는 거죠. 얘를. 얘가 없다고 생각을 하면, 원래 타원이. 내가 없다고 생각을 하면 요, 요 모양이잖아요. 요 모양에서 이제 여기는 요 어디밖에 없어요. 여기, 요 선 있는 데는 여기까지밖에 없는 거잖아요. 여기까지밖에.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잘려야 되는 거죠. 당연히. 이렇게 잘려야 되는 거예요. 요걸 이해하셔야 돼요. 다시 해줄게요. 이게 있으니까는 이것까지 헷갈려가지고 이 선과 얘랑 관계가 있더라고 하는데, 이 선이 있는 부분은 어, 이 선하고는 안 맞나요? 어, 얘하고만이지. 음, 얘하고만이지. 이렇게 돼야 된다. 그럼 뭐예요? 요 뒤쪽도 똑같은 거 아니야? 어디서 잘렸다? 여기서 잘렸다. 어디가 날라갔다? 여기가 날라갔다. 여기서 이쪽이 날라갔다. 이쪽이 날라갔다. 그러니까 얘도 이쪽이 날라갔다. 여기서 또 많이 하는 실수가 여기서 이거 정리 이렇게, 이렇게 잘못해 놓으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엑스로 이걸 연장하세요. 어. 연장해가지고 마무리 지시고 얘 지워버립니다. 예. 그러시는 분들 계세요. 이게 마찬가지예요. 여기가 끝이에요. 여기가 끝. 이렇게. 그쵸?
이렇게 해요. 이게 끝이에요, 이게 끝. 그래서 뭐예요? 여기가 잘림으로써 어, 얘랑 얘랑 만나는 요 모서리가 생겼다. 각이 생겼다. 그게 뭐예요? 그 모서리가 어느 모서리예요? 요, 소, 요 모서리잖아요. 응? 얘랑 얘랑 만나는 모서리가 생겼다. 그 모서리가 어느 모서리? 요 모서리죠. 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데 거기서 끝나냐? 아니죠. 자, 보세요. 원형으로 왔어요. 요것과 요면, 원통면과 요 직선면이 만나는데 뭐가 생겼어요? 모서리가 생겼어요. 모서리. 예, 모서리. 이 모서리도 그냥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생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답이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정리를 좀 더 하면, 그래서 저번 거에서 어, 추가적으로 잘린 형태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돼요. 요걸 그대로 반영해서 우측면도를 만드시면 되는 거죠. 어, 방식은 똑같아요. 방식은 똑같아요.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볼까요? 자, 일단 여기서 이렇게 보내고, 어, 여기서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당연히 어, 원을 기울여서 봤다. 그쵸? 그러니까 타원이겠다. 이엘. 어, 그 다음에 C. 어, 여기가 중심점. 그리고 각도 영향을 안 받는 축이 이 축이에요. 아니면 이 축이에요. 이 축이에요. 이 축이에요. 각도의 영향을 안 받는 축은 어, 이 축이다. 왜? 내가 바라본 방향과 일직선을 이루는 축이다. 즉 이쪽에 어, 사 분점까지의 거리, 중심에서부터 사 분점까지의 거리는 뭐다? 반지름이다. 즉 얼마다? 사십이다. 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직교가 켜진 상태, 직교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엉뚱한 결과가 나옵니다. 직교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왼쪽 또는 오른쪽으로 잡아 당겨 놓고 얼마? 사십. 자, 그리고 뭐래요? 로테이션 R이다. 이때 로테이션 값 얼마 입력해야 된다? 아까처럼 육십? 아니다. 왜? 내가 이번에 어디서 바라봤다? 여기서 바라봤다. 이때 똑바른 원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된다? 이렇게 돼야 된다. 근데 지금 원이 어떻게 돼 있다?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이게 몇 도가 기울었다? 삼십 도가 기울었다. 그런 거예요. 이거 어떻게 계산하는지 이번에 설명 안 해요. 저번에 했잖아요. 어, 이렇게 한다. 그런다. 그러니까 삼십 도가 입력돼야 된다. 그래서 자, 삼십 하면 이렇게 그려진다. 라는 거죠. 자, 이 타원이 한 번 더 있다. 그쵸? 왜? 원이 두 개가 보인다 그랬잖아요. 어, 이쪽에도 같은 중심을 따고, 어, 이렇게 여기서 중심에서 중심으로 복사를 해주고, 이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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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음에 트림.
자, 이렇게 되는데, 자, 먼저 보이는 원이 누구다? 어, 요 위에서 봤을 때는 얘가 먼저 보이지만, 어, 내가 오른쪽에서 봤을 때는 누가 먼저 보이는데, 얘가 먼저 보인다, 얘가 먼저 보이니까 얘가 다 보인다. 그럼 얘가 덜 보인다. 그쵸? 그럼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고, 여기가 무슨 선? 수문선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우리가 그리려는 건 이게 아니고, 요거는 저번에 십칠 번 문제고, 자, 요번 문제 어떻게 된다? 어, 잘린대. 어디서 잘렸다? 어, 여기서 잘렸다. 어떻게 잘렸다? 이렇게 잘렸다. 자, 여기서 위쪽이 없어진 거죠. 위쪽. 그러니까 얘도 위쪽이 없어진다. 그리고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다. 여기까지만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음. 자, 그럼 여기 앞쪽은, 앞쪽은 어디가 잘렸다? 어, 여기가 잘렸다. 어, 여기서 어떻게 됐다? 마찬가지 원의 위쪽이 날아갔다. 원의 위쪽이, 타원의 위쪽이 날아가면 된다. 그리고 어디서 타원이 어디서 끝난다? 여기서 끝난다. 그러니까 저 선은 어디까지? 타원 끝나는데, 이 타원 끝나는 데까지만, 데까지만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곡면과 어, 직선이 마-, 어, 평면이 만났다. 만나는데 뭐가 생긴다? 모서리가 생긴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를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이어준다. 어, 이렇게 이렇게 이어준다. 자, 그리고 나서 정리를 마저 해주면 음, 이렇게 된다. 이게 열여덟 번째 문제 답이라는 겁니다. 음. 뭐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니고요. 저번 주, 저번 문제 풀 때 개념이라는 건 다 나왔어요. 거기서 추가적으로 잘랐을 때 어떻게 되느냐, 이 형태를 예측할 수 있느냐, 어, 정리를 어떻게 하느냐, 도형에 대해서 오해를 하지 말자. 이렇게 특히 이렇게 뒤에 있는 형상과 겹쳐 있는 부분에서 이 선이 어디까지 가야 되느냐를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지 말자. 어, 형체를 제대로 이해하자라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이제 이 형체 쓰리디를 그려보면은, 자, 자, 원래는 이런 원기둥이에요. 어, 원래는 이런 원기둥인데 얘를 이제 이렇게 똑바로 놓고 본 게 아니라 이렇게 똑바로 놓고 본 게 아니죠. 어, 이렇게 똑바로 놓고 본 게 아니라 육십 도를 기울여요. 돌리는 방향을 잘못 돌렸네요. 이렇게 돌렸어야 되는데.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음, 우측에서 봤을 때 이렇게 된 건데, 어, 얘를 어디를 잘라요? 어디를 날려요? 여기. 중심에서 한 십 밀리미터 떨어서 이렇게 잘라버린 거죠. 음. 이랬을 때, 어, 정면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보이고, 이거를 위에서 보면, 어, 이렇게 보인다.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요 사각 부분, 요렇게. 어차피 이제 잘리면은 사각면이 나오잖아요. 사각면. 그 사각면이 이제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죠. 요런 거를 잘 이해하셔야 된다. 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답, 음, 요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다음으로 여러분이 풀어, 풀어 푸셔야 될 거는 이거예요. 십구 번 문제는, 십구 번 문제는 이제 특별한 건 없어요. 여지껏 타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던 것들을 조합하시면 돼요. 타원을 그리는 기본적인 원리를 조합하시면 십구 번은 특별한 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그저 그것들을 활용해서 하면은 무조건 나와요. 무조건 나오는 거고. 자, 이십 번부터는 하이라이트입니다. 이십 번에서 이제 뒤에 이제 두 문제가 더 나오는데 이 부분이 제일 하이라이트예요. 솔직히 이십 번 같은 경우는 이십 번은 나와요. 요새 시험에서 이십 번은 좀 나오는데 이십 번을 응용해서 나오는 것들은 어, 아마 이천십사 년도 이후로는 제가 출제된 거를 못 봤어요. 음, 그거는 이제 뭐 어떤 내용인데요. 뭐 출제된 적이 없다라는 거죠. 라고 하는데, 어, 어쨌든 그거는 그때 수업을 들어보면 알아요. 어쨌든 이천십사 년도에 기출문제 마지막으로 나오고 그 이후로는 제가 그가 걔가 출시, 출제된 문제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거의 대부분 학원 강사들이 이 부분을 하도 오랫동안 출제를 안 되다 보니까는 안 가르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어, 진짜 안 가르치는 선생님들도 계세요. 그리고 어떤 강사들은 지-, 자기들도 못 풀어요. 못 푸는 강사도 계시고요. 예, 못 푸는 강사도 계시고, 어떤 강사는 그냥, 어, 그거 나오면 시험 포기해 라고 말씀하시는 강사도 계세요. 어, 한 뭐, 강사들 모임에서 만나면 그거 나오면은 한 구십 퍼센트는 떨어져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 왜 그게 나왔다고 구십 퍼센트가 떨어져야 돼, 떨어져야 되는지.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되게 쉬워요. 되게 쉬운데 한 가지 생각을 한 가지만 더 하면 되는데 한 가지를 더 안 해서 그런 건데, 되게 간단한 건데 왜 그것 때문에 합격률이 이렇게 떨어져야 되는 거지? 라는 건 전 잘 모르겠어요. 어, 어쨌든, 어, 그런 거에 대한 겁니다. 그래서 가장 하이라이트에 해당하는 것이 이제 이십 번에 연계된 문제들. 뒤에 이제 두 문제 더 남아있는데, 그거죠. 그래서 이제 요걸 잘 고민해 보세요. 이십 번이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이십 번은 되게 쉬운 문제예요.
어, 이십 번은 여러분들 이거 이십 번 정답 내고 싶으면 한 가지만 하시면 돼요. 딱 한 가지만. 어. 이게 이제 에스알이라고 써있잖아요. S가 뭐냐? Sphere, sphere. Sphere는 구예요. 구에 R, 반지름이 오십이다. 뭐예요? 구라는 얘기 뭐예요? 공이란 얘기. 공, 공, 공. 반지름 오십짜리 공을 중앙에서 이십구 밀리미터 나와서 잘랐어요. 잘랐을 때, 어, 위아래는 똑같이 보이겠죠. 정면에서 이렇게 보일 때 이렇게 잘랐으니까. 그럼 우측에서 보일 때는 좀 다르게 보이는데, 우측에서 봤을 때 어떻게 보이냐, 그걸 그리는 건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실제적으로 공을 갖고 와서 자르시든가, 직경은 달랐으니까. 아니면은, 집에서 이제 어머니한테, 엄마, 최대한 동그란 양파를 하나 주세요. 그래놓고, 양파를 중심에 살짝 비껴가지고 땅 잘라보세요. 잘라가지고 자른 단면을 딱 바라보세요. 그러면 답이 뭔지 알아요. 제가 학생들한테 꼭 얘기하거든요. 이거 못 풀면은 거기서 바로 답을 안 주고요. 그 시간은 그냥 제껴요. 제끼고 집에 가서 엄마한테 양파 달라고 해서 잘라. 그리고 그 단면을 바라봐. 그럼 답이 보일 거야. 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도 그러세요. 답이 보일 거예요. 네. 답이 보입니다. 진짜 보여요. 음. 양파를 딱 잘라가지고, 동그란 양파를 딱 잘라가지고, 그다음에 진짜 자를 때 손은 좀 조심하세요. 칼 쓰시다가 손 다치지 않게. 음, 자, 그런 거죠. 자, 어쨌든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좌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